제가 하고 하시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미리 말씀을 안 드려서 제 탓입니다. 다시 제가 한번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멋져, 멋져, 멋집니다. 맞아, 맞아, 맞습니다. 웃고, 웃고, 웃습니다. 좋아, 좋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신기한 건 저는 이걸 따라하라 그랬지 웃으라고는 안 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우리 학생들 다 웃고 있어요. 한 3명은 기가 막혀서 웃고 있어요. 박수. 저 따라해주세요. 움직이면 돼요. 몸이 움직이면 뇌도 움직입니다. 그렇게 뇌를 착각하게 만들어주세요. 여러분 그렇게 멋진 사람들이거든요. 그렇죠.